해석학 기본이론반의 강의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기본이론반에 대한 소개는 모든 과목의 강의 소개의 앞부분에 공통으로 들어있어요. 따라서 다른 과목에서 강의 소개를 수강했다면 이 부분을 다시 들을 필요가 없겠죠. 이 부분을 생략하고 해석학 기본이론반의 강의 소개로 바로 가시려면 대략 7분 정도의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임용시험을 준비하는 우리들 앞에는 항상 두 갈래 길이 펼쳐져 있어요. 그중 한 길은 제가 선택과 집중이라고 부르는 길로, 수학적으로 아무리 중요한 정리라도 임용시험에 출제되지 않는다면 공부할 필요가 없다. 임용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높은 주제만 선택을 해서 집중적으로 공부하자. 이렇게 공부하는 길이에요. 수학의 전 범위를 이렇게 공부한다면 몇 가지 유형의 문제만 풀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수학 실력이 좋다고 말할 수 없을 거예요. 만일 선택이 어긋난다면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도 없겠죠. 두 번째 길은 너무나 당연하게 수학 실력이 좋으면 좋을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수학에 초점을 맞춰서 열심히 공부를 하자, 이렇게 공부하는 길이죠. 수학 실력이 좋으면 어떤 주제에서 문제가 출제된다 하더라도 다 해결할 수 있으니까 좋은 방법 같지만 수학의 특징을 생각하면 아주 아주 어려운 길인 걸 알 수 있어요. 수학의 범위가 너무너무 넓죠. 또 수학은 열심히 한다고 실력이 올라가는 과목이 아니에요. 잘못하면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실력도 늘지 않는 그런 방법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한쪽 길을 미리 정해두고 무조건 그쪽 길만 가겠다, 이렇게 선택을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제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에게 유리하도록 선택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선택하는 시기도 중요해요. 선택하는 지금 시간이 1월달이냐 아니면 10월달이냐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지죠. 1월이면 시간 여유가 충분하기 때문에 수학 실력이 좋으면 유리하다 쪽의 길이 유리할 수 있고요. 10월달이면 이 시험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때는 선택과 집중의 길이 더 좋을 수도 있죠. 상황에 따라 달라져요. 또 과목에 따라 다르죠. 내가 좋아하는 과목이냐, 내가 싫어하는 과목이냐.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춰 선택을 해야 돼요. 따라서 모든 사람들의 선택이 같을 수가 없죠. 어떤 사람은 A란 주제를 선택과 집중의 길로 공부하고 어떤 사람은 수학 실력이 좋으면 유리하다의 길로 공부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는 길이 다 달라야지만 돼요. 나한테 유리한 선택을 찾는 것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하면서 해야 될 중요한 일이 되겠어요. 그렇다면 강의를 하는 저는 어떻게 강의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어떤 길을 가더라도 상관이 없도록 강의를 구성해야 되겠죠. 선택과 집중의 길을 가는 분들을 위해서 선택에 대한 정보도 드려야 되고요. 수학 실력이 좋으면 유리하다의 길을 가는 분들을 위해서 수학적으로 충분히 자세한 내용도 추가가 돼야 돼요.
수학의 전 범위를 이렇게 강의할 수는 없겠죠. 강의의 양이 어마어마해질 거예요. 따라서 저도 강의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점을 둬야 돼요. 상반기에 기본이론반에서는 수학 실력이 좋으면 좋을수록 유리하다, 이쪽에 초점을 조금 더 둔 강의를 진행할 거고요. 하반기에 문제풀이반, 모의고사반에서는 선택과 집중 쪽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강의를 할 거예요. 그렇다고 기본이론반에서 선택과 집중을 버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저는 수학 실력이 좋으면 유리하다의 길을 가는 분들을 위해서 수학적으로 부족함 없이 충분한 내용을 채워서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강의를 수강하면서 여러분 스스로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이에요. 이 선택을 제가 관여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지 선택과 집중을 절대 하지 마라 아니에요. 선택과 집중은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임용시험 보는 순간까지 항상 생각을 해두셔야 되는 주제가 돼요. 기본 이론반의 또 다른 특징은 강의를 수강하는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이 모두 다르죠. 여러분 중에는 이제 막 임용시험을 준비하기 시작해서 아직 수학이 익숙하지 않은 분도 있고요. 수학적으로 상당히 숙달이 돼서 잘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 중간에 있는 분도 있어요. 이 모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강의가 길고 많은 내용을 담고 있어요. 강의의 내용 중에는 수학을 잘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려운 내용의 설명과 어려운 문제가 포함되어 있어요. 처음 수학을 하시는 분들이 처음부터 이런 내용을 전부 다 이해하려고 하면 잘못하면 큰일이 나요. 이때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거죠. 기본적인 내용을 위주로 공부하고 너무 어려운 부분은 일단 결과만 받아들이고 나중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지만 돼요. 또 강의 중에는 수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이야기를 할 때가 있을 거예요. 이때 수학을 잘하시는 분들은 이거 뭐야, 다 아는 건데 왜 이런 것만 설명해, 이렇게 생각하시고 넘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수학을 잘하시는 분도 이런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본질적인 내용을 모르는 부분이 가끔씩 있어요. 증거는 간단하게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진짜로 알고 있다면 문제를 다 잘 풀어야 돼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죠. 나중에 문제를 풀고 나서 풀이를 보면 내가 알고 있는 건데 나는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못 풀었어요. 왜 그럴까요? 기본적인 내용을 놓치고 있었기 때문에, 결과는 알고 있지만 무엇인가 놓치고 있었기 때문에 문제를 못 풀었던 것이죠. 따라서 수학을 잘하시는 분도 이때가 기초적인 부분을 복습하는 시간이다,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해주고 집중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올해는 기본이론반을 포함한 모든 강의를 인강으로 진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올해 전체 강의 소개에서 인강으로만 진행하는 이유를 설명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언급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인강과 직강은 장단점이 서로 반대가 되죠. 인강으로만 진행하기 때문에 인강의 장점으로 직강의 단점을 해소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질문을 할 수 있다는 인강이 갖지 못하는 직강의 장점을 버리기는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원격 수업 시스템을 이용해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응답을 통해서 인강의 단점을 해소하고 직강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소개를 녹화하는 지금 현재는 목요일 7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의 변화가 있다면 추후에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응답의 중요성에 대한 설명은 유튜브의 채널 초롱수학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질문을 많이 하셔서 최대한의 효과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임용시험에서 해석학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학 미적분학과 대수학 정수론의 문제를 합치면 임용시험 전공 문제의 절반이 넘어가죠. 그만큼 해석학은 대수학과 더불어 임용시험에서 가장 배점이 큰 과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따라서 다른 과목보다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과목이라고 할 수 있죠. 지난 수십 년 동안의 기출문제를 보면 해석학에서 정리의 증명은 출제된 적이 없어요. 정리의 증명이 출제된 적이 있는 대수학 위상수학과의 차별점이죠. 그렇지만 해석학 정리의 증명 과정에 문제 해결의 기법이 숨어 있기 때문에 문제 해결의 기법을 익히기 위해서 정리의 증명도 공부를 해야 하겠습니다. 해석학과 더불어 가장 배점이 큰 과목인 대수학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공부할 양은 대수학이 훨씬 많아요. 제 기본이론반의 강의만 보더라도 해석학은 60강인데 비해서 대수학은 90강이 넘어가죠. 그렇다고 해석학 공부가 더 편하거나 해석학에 투자하는 시간을 대수학보다 줄여야 된다는 의미는 아니죠. 해석학은 공부의 양과 상관없이 해석하기 어려운 다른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 생각을 해보죠. 여러분들이 극한에 관한 기본이론을 정리의 증명까지 완벽하게 이해하고 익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렇다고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면 잘 풀리지 않는 걸 알게 될 거예요. 해석학은 문제에 주어지는 수열, 함수에 따라서 계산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기본 이론은 똑같지만 기본 이론을 적용하기 위한 계산은 무한히 많은 수열과 함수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해석학의 문제 해결이 쉽지 않은 것이죠. 해석학의 이러한 특징을 고려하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거꾸로 이런 특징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수열이나 함수가 달라지는 걸 제외한다면 해석학은 문제의 유형은 많지 않아요. 같은 유형인데 주어지는 수열이나 함수가 달라질 뿐이죠.
따라서 각각의 유형의 답안 작성의 패턴을 미리 만들어서 익혀두면 임용시험에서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답안 작성의 시간을 줄일 수 있고 잘 모르는 문제에서도 부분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해석학을 공부할 때 여러분을 괴롭히는 주제가 미적분학이 되겠습니다. 미적분학은 해석학의 계산의 기초이고 임용시험에서는 기입형 문제로 한 문항 정도가 출제될 수도 있고 출제되지 않을 수도 있죠. 미적분학은 제대로 공부하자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공부하지 않자니 해석학 문제를 풀다가 계산해서 막힐 수 있다라는 걱정이 되고 또 공부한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공부해야 될지 범위를 결정하기도 어렵죠. 미적분학은 계산의 연습이기 때문에 제대로 강의한다면 아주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따라서 해석학 기본이론반에서 다루지는 못하고요. 제가 집중관리반을 운영하는데 집중관리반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해석하기 어려운 이유를 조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본이론이 어려운 이유는 당연하게 입실론 델타 논법이죠. 미적분학에서 직관적으로 생각하던 개념들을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다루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입실론 델타 논법이 되죠. 여러분들이 수학과에서 수학을 공부하면서 가장 처음 느끼는 장벽이 바로 입실론 델타 논법이었을 거예요. 특히나 설명이 친절하지 않은 선생님한테 배웠다면 최대의 난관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X가 0 이상 1 이하이면 x제곱은 x 이하다라고 하는 이 명제의 부정이 어떻게 될까요? 이 질문을 보는 순간 답을 알지 못했다면 여러분들은 입실론 델타 논법을 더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다. 해석학의 문제풀이가 어려운 이유는 이미 설명을 드렸죠. 해석학은 기본 이론과 문제 해결이 별개인 과목이 되겠습니다. 기본 이론을 알아도 문제에 따라 달라지는 수열 함수마다 다른 계산을 해야 되죠. 이런 계산을 익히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겠어요. 제 기본 이론반에서는 입실론 델타 논법부터 시작을 하겠어요. 물론 입실론 델타 논법을 잘 사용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입실론 델타 논법이 어려운 분도 계시고 대략은 따라가는데 미묘한 부분에서 헷갈리는 분도 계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입실론 델타 논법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입실론 델타 논법을 강의할 때 해석학은 전혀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입실론 델타 논법을 익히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어려운 해석학을 공부하면서 같이 익히기 때문이죠. 입실론 델타 논법의 논법과 해석학의 지식이 동시에 들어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더 어려워하게 되어 있어요. 따라서 해석학을 배제하고 입실론 델타 논법만의 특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실론 델타 논법의 특징을 미리 공부해두면 나중에 공부하는 해석학적 개념의 의미와 차이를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해석학을 공부하지 않더라도 균등이라고 하는 의미를 알 수 있게 되고 조금 전에 질문한 것처럼 여러 개념의 부정을 바로 알 수 있게 되죠.
올해 해석학 기본이론반의 진도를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석학은 모든 강의를 순서대로 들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만 골라 들으실 때 도움이 될 거예요. 약간의 시간 간격을 두고 화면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60강으로 구성을 했고 여기에 보충 강의를 추가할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공식적으로 집중관리반을 운영하는데 보충 강의의 내용을 기본이론반, 집중관리반 어디에서 다룰지 아직 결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강의를 모두 마치고 결정을 하겠습니다. 교재의 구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교재는 책으로 제작해서 팔지 않고 PDF 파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교재의 본문은 정의, 정리, 패턴, 연습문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정리의 증명과 연습문제 풀이는 채워두지 않고 여백으로 남겨놨어요. 이 여백에 여러분이 필요한 내용만 필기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제가 설명한 내용을 모두 필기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필요한 내용만을 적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뒤에서 설명하는 필기의 덫을 참고하셔서 어떤 것을 필기할지 잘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본문 뒤에 필요한 예와 증명과 풀이를 첨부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의 내용은 모든 과목의 강의 소개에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다른 과목에서 수강했다면 듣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아주 성실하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빠지는 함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수학의 덫, 필기의 덫이라고 부르는 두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주의해 주셔야 돼요. 우리가 임용시험을 준비하는 도구로 수학을 공부하지만 수학을 위한 공부와 임용시험을 위한 공부는 달라요. 이 둘의 차이에 대해서는 합격전략 특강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런데 부정할 수 없이 여러분도 이미 수학자예요. 수학자는 궁금증이 생기면, 왜라고 하는 궁금증이 생기면 그쪽으로 빠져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그 왜를 탐구하다가 임용시험 준비가 아닌 수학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수학의 덫이 무서운 이유는 내가 수학의 덫에 빠져있는 걸 모를 때가 있어요. 나는 임용시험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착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왜? 수학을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그 목적이 조금 다른 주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은 시간대로 쓰지만 임용시험에 도움이 되는 공부가 아닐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함정이 굉장히 애매해요. 수학 실력이 좋으면 좋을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수학을 공부하는 게 임용시험 공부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 그렇게 말할 수는 또 없거든요. 그래서 이 수학의 덫은 여러분들이 경계를 잘 설정해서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내가 지금 수학 공부를 하고 있는지 임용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지 되돌아보면서 반성을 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이 수학의 덫에 빠지지 않게 되어 있어요.
이제 필기의 덫에 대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거의 대부분 처음 들어보는 말일 거고 낯설고 이상한 말이 될 거예요. 더군다나 제 주장을 들으면 이해하기도 힘들어요. 필기를 열심히 하지 말자라고 하는 거예요. 성실한 필기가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의 향상에 방해가 돼요. 왜 그럴까요? 수학은 절대 암기 과목이 아니죠. 수학은 생각하는 방법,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익히는 게 수학이에요. 암기하는 것이 아니죠. 그런데 필기를 하게 되면 내가 눈으로 따라가요? 내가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읽는 거예요. 따라서 생각을 배우는 걸 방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수학적인 사고와 직관을 방해해요. 직관이 뭐죠? 문제를 딱 보고 아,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머릿속으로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거든요. 필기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 직관을 하지 못해요. 직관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고 필기에 의존해서 나의 생각이 멈춰버려요. 수학이 안 늘 수밖에 없죠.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어요. 성실하게 하는 필기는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초기화하는 거예요. 극단적인 예를 들어보겠어요. 여러분들이 중학생 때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필기를 너무나 너무나 열심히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필기를 지금 읽으면 도움이 될까요? 도움이 전혀 안 되겠죠. 너무나 당연해요. 왜일까요? 그동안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이 월등히 발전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옛날에 필기를 보고 내가 공부할 거야 이렇게 마음을 먹는다면 뭐 하는 거죠? 그동안 여러분이 늘었던 그 수학 실력을 부정해버리는 거예요. 중학생 때의 실력으로 돌아가서 그 실력의 관점으로 다시 수학을 바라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제가 수학 실력의 초기화라고 부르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수학은 공부하면 매일매일 조금씩 늘어요. 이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인데 여러분들이 한 달 전에 필기를 보고 공부하겠다? 내 수학 실력을 한 달 전으로 되돌리겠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는 수학이 발전하지 않죠. 또 있어요. 여러분들이 임용시험을 앞두고 한 일주일 보름 정도 앞두고 필기 노트가 10권이 있었어요. 언제 읽을 거예요? 읽을 수가 없어요. 필기를 열심히 해서 필기를 쌓고 쌓고 쌓아놓으면 마지막엔 읽지를 못해요. 읽지도 못하는 건 뭐하러 적죠? 시간 낭비한 거예요. 자, 따라서 필기는 굉장히 중요하게 잘해야 돼요. 하지 말란 뜻은 아니에요. 이 필기가 나의 수학 실력에 도움이 되도록 필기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잊지 맙시다. 필기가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는 임용시험의 합격이 목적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새로운 문제를 받았을 때 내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풀이를 작성해야 돼요.
이 생각만 해주면 돼요. 필기는 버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필기를 쌓아놓고 나중에 읽고 읽고 또 읽는 것이 아니라 한번 필기했어요? 내 수학 실력이 발전했잖아요? 그러면 과거의 필기는 버리도 된다. 과감하게 버려야 돼요. 이것만 여러분이 지켜줘도 필기의 덫에 빠지지를 않아요. 여기에 한 가지 생각만 추가하면 돼요. 내가 무엇을 적는 게 좋은지 조금만 고민하고 필기를 하셔야 돼요. 이건 개인에 따라 다 달라요. 어떤 분은 증명이나 풀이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적는 게 도움이 되는 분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방아쇠를 적는 걸 좋아하는 분도 있어요. 방아쇠란 무슨 뜻이죠? 증명의 핵심은 아니에요. 그런데 시작하는 단계죠. 그 시작 단계를 딱 보는 순간 쭉 풀이가 쭈르륵 흘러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에 따라 개인에 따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무엇을 적을지 그냥 아무거나 적지 말고요. 제 수업 시간에 필기한다고 해서 따라 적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생각을 해서 이걸 적을지 말지 고민하고 또 적었다 하더라도 나중에 수학 실력이 발전하면 지워버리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필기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필기를 위해서 필기 강의라고 하는 걸 제공해 드릴 거예요. 필기 강의는 제 수업 시간에 PPT가 지나가거든요. 그 PPT를 설명 없이 그대로 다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는 필기를 하지 마시고요. 그냥 생각만 하세요. 생각으로 따라오고 필기는 언제 하는 거예요? 이 필기 강의를 보시면서 아, 이건 내가 적어야지, 이건 적지 말아야지 판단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그런 내용만 필기를 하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해석학 기본이론반의 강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